불체자 탈출. 진짜 어이가 없어서.
Satisfait, appuyez sur le bouton vert.
인종차별이지 저거는. 여러분, 전 드디어 진짜 어이가 없어서. 물론 당연히 bridge는 다 닫았고, 그러니까 모든 센강의 모든 bridge는 다 닫았고, 메트로에서도 쫓겨나고, 메트로도 지금 여기 한 네 개 구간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가장 가장 가까운 메트로를 너가 그냥 알아서 찾으라는 거예요. 근데 안 보여, 메트로가. 무엇보다 열한 시 삼십 분 넘어서는 건너갈 수 있대요. 나보고 얼리, 어디 가서 대피하래, 비 맞지 말고. 아니, 그냥 좀 건너게 해주면 안 되나?
Ici ou c'est plutôt un auvent qui prolonge cette barrette-là?
Je ne sais pas. J'en ai aucune idée.
점심시간이 돼서 오늘은 친구랑 베트남 음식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포장을 하, 해오려고요. Chinese?
Mm-hmm. Maybe we can sit here, sit in somewhere.
Oh, yeah, right.
On est quatorze, donc euh, on voulait retourner justement ah ouais. Qui était genre trop bien.
嗯，浩就是三点水那个浩，坤就是乾坤的坤。
Ouais, c'est ça.
嗯。 There is a lot. 我以为是那个结冰的结冰。
Ah là, on s'est pris un peu tard, je crois qu'on a en février.
She put too much cucumber.
嗯。 Thank you.
Mais euh, ouais,
No worries. C'est fini.
It's huge. I can't finish finish it.
Maybe I think I can eat this tomorrow.
You can take it.
Mm-mm. Especially this brand is the best.
취업 일자 시작한 거 맞죠?
네.
음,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네, 맞아요.
유월 십사 일. 네, 이거까지는 오케이. 조기 취업 근무 평가. 이거 옆에 뭐 써야 돼요? 아니죠?
어, 뭐, 뭐 안 써도 될걸요?
오케이.
이- 신뢰성.
신뢰성. 자, 별거 다 물어보네.
현장 작업 수준, 오케이. 직무에 대한 전공 의식. 판단 신중, 보통 이상, 보통 경솔하다. <laughs> 판단을 못한다. 야, 정말 웃기다. 음, 그러면 프랑스, 프랑스 사람 입장에서는 대단히 빨라요. <laughs> 한국 사람이 일을 빨리 하긴 하는 것 같아요.
Allez, dix-neuf à neuf, dix touches d'avance. Ça commence.
저는 오늘 휴가를 내고 소공원을 갑니다. 파리 근교에 있는 공원이고 엄청 예쁘다고 주변에서 추천을 많이 받아가지고. 한국인답게.
약간 입술이 초, 초췌하긴 한데 너도 화장을 안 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
응. 오즈모를 사놓고 갖고 다니면서 핸드폰으로 결국 찍는.
야, 원래 그래.
<laughs> 맨날 아 여기 오숑 있네.
어? 여기 오숑,
여기 온갖 마트가 다 있네.
근데 오숑이라고 안 떴는데 오숑, 아, 오숑이라고 떴네. Je sais pas, mais allez regarder aussi. Hein. Pas toi qui fais du sport.
중국 마트에서 산 모찌랑 이거는 납작복숭아 종류를 두 개 샀고 샐러드 파스타랑 빵이랑 치즈랑 스시똥까지.
그녀. 그리고 먹을 것. 정말 사고 뭉칩니다.
커피 스커트에 쏟으신 혜송씨.
It's my for my book of photo. I am photograph.
음.
I like.
어!
아, 저 아저씨들이 까마귀 불러가지고 과자, 과자 준다고 막 뒤에서는 깍깍거리지 막 옆에서는 막 노래 틀고 막 우리끼리 얘기하고 있으면 와가지고 말 걸고.
무섭다고 까매기.
안 그러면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습니다.
지금 노래 들리시나요?
지금
아유 피곤해 피곤해.
아니, 한국 노래 틀려고 지금 한 삼십 분 앉아 계셨어.
그러니까 노래를 계속 돌려가면서 오래 틀어놓지도 못한 모양이야.
<laughs> 미칠 것 같아.
저, 저작권 걸려가지고.
아, 저작권 걸려.
음. 혼란하다 혼란해.
혼란하다, 혼란해.
이번에 국악까지 나옵니다. 여러분 이거 배경음 아니고요. 지금 옆에서 할아버지들이 틀고 있는 음악이에요.
원형적 사고.
원형적 사고를 돌려서.
프랑스에서 한국 노래를 들을 수 있다니. 한국인으로서 아주 긍지와 자부심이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아, 덕분에 컨텐츠는 건졌다, 야.
<laughs> 그게 바로 원형적 사고지.
음.
다 나에게 득이 되는 쪽으로. 저희가 사실 너무 귀찮아져가지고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와가지고 저희끼리 쉬려고 하는 건데 옆에서 막 국악부터 시작해서 온갖 케이팝 메들리를 다 틀고 와가지고 계속 말 걸고 심지어 나 어깨 만졌어. 그래가지고 졸라 짜증나서.
아,
근데 인종차별이지 저거는. 그래서 그, 그 뒤로는 짜증나가지고 쳐다도 안 봤는데 저희가 그냥 너무 불편해서 그냥 일어났거든요. 근데 일어나니까 같이 일어나서 가버렸어.
절레절레.
진짜 절레절레다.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힘을 모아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대한민국의 양지인.
저는 지금 토요일인데 남편의 선물을 사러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제가 제 월급날이었거든요. 그래서 들어온 돈으로 갖고 싶어 했었던 거를 좀 사주려고 가고 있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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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라. 오, 여긴 다 있네요. 다 없어진 데가 많다고 들어가지고. 이게 올림픽 버전이고 얘가 팬올림픽 버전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세트로 나온 건 다 사야 하는 병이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사는 김에 팬올림픽과 올림픽 이렇게 두 개 버전을 모두 구매할 거예요. 나중에 한국 갈 때 가져갈 짐이 수두룩일 것 같긴 한데.
Ça fera cinquante-huit euros.
그리고 다음은 제가 사고 싶었던 포토북을 사러 가고 있는데 사실 그때도 책이 두 권밖에 안 남아 있었기 때문에 오늘 가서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 달을 넘게 고민한 것 같거든요. 살지 말지. 아니 요만한 책이, 요만한 딱 제 손 한 뼘만한 책이 오십오 유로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이게 과연 맞는 가격일까 하고 고민을 해봤는데 진짜 아무리 제가 여러 서점을 가서 많은 책을 뒤져도 이만한 제 마음을 사로잡은 포토북이 없어서 이거를 지금 사러 가고 있습니다. 도착! 여기가 제가 파리에서 가장 좋아하는 서점입니다. 타라! 저 진짜 오랫동안 갖고 싶었던 책을 샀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건 이제 색감이랑 형태 레퍼런스로 보기, 보기 너무 좋겠더라고요. 요즘 산 것 중에 제일 기분 좋은 소비. 근데 이거 약간 크랙 있다 그랬더니 오천 원, 삼 유로 정도 깎아주셨어요. 저는 이제 카페에 왔는데요. 일을 하려고. 여기 원래 되게 노트북 쓰기 어려운 카페였거든요. 왜냐면 사람이 많아서. 근데 사람들이 다 휴가 가고 올림픽이라서 안 오다 보니까 오늘 저 혼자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rebranding하고 있는 젤라또 가게예요. 젤라또 여기 되게 맛있는데.
Racing down the highway, radio's on, I know you're singing the same song.
확실히 저희 동네에서는 그렇게 올림픽 분위기를 못 느꼈었거든요. 근데 앵발라드 이쪽 엘페탑 트로카데로 쪽 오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뭔가 올림픽을 사람들이 보러 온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양궁 봤어요?
직관은 아니고 응원하는 데만 현, 현지애들 사이에서
아, 그, 근데 어떻게 됐어요?
저희가 떴어요.
아, 금메달 땄어요?
금메달 동메달 떴어요.
안녕하세요.
일반인들 들어가는 데고 여기는 이제 브이아이피들 들어가는 곳이라서
아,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두 시에 기자회견이 여기 있어가 여기서 있었어가지고 어, 사람들이 엄청 예, 예.
네, 막, 어, 저 들었어요. 그, 제, 정신이 오늘 없을 거라고.
어, 네.
차 이게 밀랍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겨울에도 연애를 하고 좋은 일이 있으면 잔치를 해야 되는데 꽃이 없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꽃이 없을 때를 이제 대비해가지고 이거를 이거 전부 다 원석이에요.
멋있다. 너무 멋있다.
진짜 보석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남자들이 입는 다포라는 옷인데 여기에는 예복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행 우치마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앞에 하나, 양옆에 두 개, 더 날개처럼 우아하게 그렇게 이제 입는 예도 있는 이정용 교수님이 청화백자를 새로 만들고 립밤을, 어, 어, 립밤을 새로 이제 한국 화장품에서 만들어서 고궁박물관이랑 엠오유를 해서 실제 판매를 하고 있고, 요번에 유럽을 처음 나오게 된 우리나라에 지금 한 조밖에 없는 화장품 괄사.
더 있는, 어, 와, 전통대에서 있구나. 네. 아, 어. 세상에, 괄사를 저렇게
먼저 와서 가까이서 보세요.
가까이서 봐도 되나요?
이게 손바느질이에요. 영 점 삼 센티미터로 만들어진, 네, 손 전체가 다.
이게 다.
이 보시면 요 소매, 그다음에 겨드랑이, 고름, 뭐 하나 색깔이 안 예쁜 게 없고, 이 자, 다 자연 염색이고.
바이바이, bonne journée. 우와.
죄송합니다. 저게 너무 예쁘다고 저거
아, 네네. 저게 인기가. 아, 오늘 주말인데 일을 열심히 했으니까 마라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홍사두 우리 네? 마라탕 솔직히 한식이지.
그치, 지금 한국인이 더 많아요, 여기.
한 번도 다 먹어본 적이 없는 마라탕. 오늘도 포장해서 가져갑니다. 여러분, 저는 비자를 드디어 신청할 수 있게 돼서 비자를 두 달 만에 신청을 하는 거거든요. 사실 제가 그 전까지는 어, 비자가 없었어요. 학생 비자가 끝나고 끝나기 전에 당연히 신청을 했는데 홈페이지 오류로 파일을 올릴 수가 없다 그래서 그냥 기다리래요, 무작정. 불법 체류를 하면서 기다리라는 건지. 근데 어쨌든 그냥 비자 없는 상태로 체류하면서 기다렸고 며칠 전에 오늘 오라고 약속이 잡혀가지고. 아니, 저는 비자국인 줄 알았는데 police 너무 무섭게 생긴 거 아닌가요? 너, 나 이대로 불체자로 잡혀가는 거 아니야? 왜 경찰서로 부르는 거죠?
번호표를 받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 이름이 호명이 돼서 지금 방을 찾아가고 있어요.
La tête droite est centrée et fixez l'objectif. Cheveux.
원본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포토부스에 왔습니다.
Votre coiffure ne doit pas dépasser du cadre. Dégagez votre cou.
사진을 찍어서 가지고 오래요, 지금.
Dégagez votre visage. Les oreilles apparentes, pas de boucle. Si cette photo vous satisfait, appuyez sur le bouton vert.
여러분, 전 드디어 이제 임시체류증, 임시체류증까지도 아니지, 이 헤세피세라는 걸 받았습니다. 저는 출근을 해야 돼서 요것만 그냥 호로록 마시고 갈 거라 테이크아웃 잔으로 시켰습니다.
Oui, parce qu'ils peuvent mettre les, les Ah, il y a deux points.
Mais oui, c'est des
Non, mais bon. Ouais, que ça, c'est un arrêt. Tu fais le, et tu fais Lyon-Bruxelles, c'est un peu, euh, voilà, c'est un combo.